아유, 공주 잔다.
응.
응, 아가 자지?
여기 보고.
야, 너랑 똑같아.
나일이랑 똑같이 생겼네.
응, 똑같이 생겼어.
응?
봐봐, 봐봐.
나일아.
어.
보이나요?
무서워?
하지 마.
나일 빵, 빵. 어, 어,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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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헤드뱅이, 헤드뱅이.
누구 줄 거야? 나일아? 엄마.
엄마. 다 먹었네, 아빠가.
응. 어.
잘 먹어, 잘 먹어. 그지 먹어.
응.
응. 여기, 여기 앉아. 어. 아기, 아기. 아기. 배고픈가 봐.
누구?
나윤이. 어?
아빠 봐봐. 아빠 이.
그 누구야? 오빠 거? 응. <laughs> 나일이 주, 나일이 준 거래. 응. 응. <laughs> 이거 다시 해봐. 오라샤샤 파라샹? 차카차카차카 차카. 오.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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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아, 아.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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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엄마한테 찰칵찰칵.
내가 엄마 찍어줘.
엄마 찰칵찰칵.
기치.
찰칵.
체크.
찰칵.
체크.
그렇지. 나는 찰칵.
체크. 이제 누구 찍어줄 거야?
응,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누구 찍어줄 거야?
나이라 자, 저기 봐봐.
엄마 찍어줘 그래.
엄마 찰칵. 나인이도 찰칵. 나인이 찰칵.
셋이 똑 닮았다.
응? 음. 나인이가 뽀뽀해줘. 아이고, 또 뽀뽀, 여기다 뽀뽀해줘.
또 해줘, 또 해줘.
잘했어요. 나인이가 자. 응. 어, 좋대. 나이라. 예예예.
나일이 애기 보고 싶어서 왔지? 나일이 방에 눕힐까? 네. 들어오라 할까, 애기?
애기 들어오라고 해? 어, 거기에 눕혀? 알았어. 나일이 여기 눕혀? 나일아?
응.
알았어.
베개 해줄 거야? 거기 머리 조심해야 돼, 머리.
응. 오오오. 나일아, 살살살살.
아니야, 해줘, 해줘.
이쁘다 해줘. 나일이가
이제 일어나라 할까? 어? 네.
아니, 뭐 좀 잤어. 자야 돼.
아니. 있어? 여기 있잖아.
이렇게 해줘야지. 나일아 아파 아파. 나일아 아파. 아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나일아, 애기 이뻐?
응.
애기 사랑해?
이쁜 짓 하는 거야?
나일아.
애기 사랑해, 나일이? 헉, 진짜?
내가 또 어떤 노래 불러주지?
안녕.
곰, 곰, 곰 불러줄까? 곰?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방상아, 뚜루뚜.
엄마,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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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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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엄마, 엄마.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빠, 아빠.
어머머머. 뿌이, 아이치, 아이고 이쁘다. 오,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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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너무
나일아 저기. 어. <laughs> 나일아 어부바야 어부바. 어부바 어부바 어부바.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응, 물, 물에 막 씻었지? 나일이도 했지?
음.
생각에 빠진 나일이.
아. 조심스러워 손이.
어, 조심하게. 울지마, 이렇게 해줘. 울지마. 해. 나일이 때문에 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줘. 나, 나윤이는 큰나라 아파서 혼자 우는 거야. 어, 이렇게 해줘. 울지마. 어. 공 던질까? 슝 던질까? 아. 애기야 해봐.
예.
<laughs> 애기한테 뽀뽀도 했지, 나일이가.
엄마.
<laughs> 손 없어? 애기 손, 애기 손 어딨어? 애기야 해봐. 나라 애기야. 애기야 불러봐. 어? 애기야 불러봐. 어?
엄마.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토순이 친구야. 또? 아빠 와, 일로 와.
일어나래.
개미들이 주워.
아주 그냥 누구? 네? 아니면 이, 저 제비, 제비, 이런 제비. <laughs> 아니 우리 거북이 맞지? 거북이 어딨나요? 거북 거북 거북이 거북 거북이 어딨어요? 거북이. 거북이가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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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녔죠.
좋아? 애기도 이쁜 짓 이쁜 짓 해봐. 이쁜 짓. 어. 내 기억으로는 소파야. 안 봐?
응.
이거?
응.
뭐라고?
응.
봐?
응.
볼 거야?
응.
볼 거야? <laughs> 이쁘다, 그치? 누구야? 누군데 이렇게 이뻐?
응.
봐?
응.
안 봐?
응.
볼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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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나엘이야.
애기야!
애기야!
아, 이뻐.
엄마.
어. 누구야, 이거?
응.
누구야?
응.
누구야?
응.
누구야? 아, 갈비. 나윤아, 나윤아, 나윤아. 아, 부릉, 부릉, 부릉. 아, 귀여워. 아유, 웃겼어. 아, 빼, 빼, 빼. 어. 안 해도 돼, 이제. 코 안 막혀서. 그것도, 아- 아니, 그 입에 넣는 거 아니야. 고맙습니다. 또 주세요. 주세요. 어. 네, 잘 먹었습니다. 어. 이제 토마토 주세요, 엄마. 네, 고맙습니다. 삐. 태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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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도. <laughs> 귀여워. 나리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엄마 아빠랑 찍은 사진이야? <laughs> 귀여워. 엄마 아빠랑 나엘이랑 나윤이랑 찍은 사진이지?
나일이 쇼핑했어요? 빵 쇼핑?
오늘 파리 갔다 왔어?
<laughs> 제 가디건 올라간 거 봐. 아이고, 신발 크면 넘어질라 그래. <laughs> 귀여워. 깜짝이야. 떠줘? 아따, 아따, 아따. 나이라, 자. 아, 뜨거. 그거 줄 거야? 떼떼는 안 먹는데. <laughs> 가. 가. 가 있어? 아, 이뻐. 아, 노을 너무 이쁘다. 맘마.
애기야?
애기 외출했어, 애기?
애기, 애기, 애기야?
애기. <laughs> 나일이 애기. 나일이 동생. 어. 애기야. 친구들이랑 놀고 올까? 애기 안아주고 싶어? <gasps> 애기 코 잔대, 근데.
저, 저 시준이 보러 가네, 시준이.
안녕하세요.
시주.
자, 봐봐.
내려가 해. 내려가 해. 아빠, 뽀뽀.
울지마, 울지마, 왜?
응? 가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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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다리째기 잘하는데? 아, 이뻐. 아, 이뻐. <laughs> 뭐?
들어가?
어? 바람 소리.
저거 봉봉?
봉봉이도 있다, 집에.
나라 저기 봐봐. 사슴 봐봐. 사슴 어디 있어? 사슴.
후 해봐, 후. 누구 갖다 줄 거야? 후 해봐.
고고.
돌, 돌, 돌 조심해야 돼. 응. 오! 응?
아빠, 엄마.
그래. 오. 여기 사진. 축축해? 점프, 점프.
나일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우와, 진짜 크다, 이진아. 어, 일로 온다. 어, 이진이한테 온다. 이진아, 이거 봐.
네. 나일아. 나일이 옆에 누구 있어? 나일이 거기 아야 있어?
어머니 이거 티슈 좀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이거 막 더러워서.
응? 고, 고.
<laughs> 꽃 해봐 이러는 거야, 나일이가? <laughs> 입술 봐, 나일이. 아, 이뻐.
또.
또. 냠냠냠.
음.
냠냠냠. <laughs> 아, 이뻐. 이 났어, 나일아? <laughs> 봐봐, 어떻게 열재, 나윤이? 아까?
알아.
아까 이마에 손대봐 보고. 우리 나일이 예쁘네.
알려주는 거야? 기도? 기도해줘, 다시.
네.
다시 또. 애기한테 다시 알려줘. 어? 아빠? 소미가 제일 귀엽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귀여워.
가려고 거기 약간 애들 놀게 미끄럼틀 이런 거 해놓은 것 같아서.
안돼, 안돼.
응, 응, 응. 근데 제가 옛날에 갔을 때는.
아니, 여기 봐봐. 크크. 아.
윤나의.
음, 베개예요?
응. 엄마, 냠냠.
냠냠, 이제 냠냠이에요?
응.
뭐예요, 이거?
돼지야.
어, 음.
아빠, 아빠.
아빠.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